오늘은 반도체 소부장 분야의 핵심 기업인 하나머티리얼즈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반도체 에칭 공정에 사용되는 소모품인 실리콘 링과 실리콘카바이드 링을 전문으로 생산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먼저 기업의 내실을 알 수 있는 재무 건전성과 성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최근 아주 의미 있는 실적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년 영업이익 434억 원에서 시작해 2025년 예상 영업이익은 469억 원으로 완만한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은 2025년 4분기의 폭발적인 실적입니다. 4분기 예상 영업이익은 약 177억 원으로 직전 분기인 120억 원과 비교했을 때 무려 47.5%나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반도체 업황이 본격적으로 회복되면서 에칭 공정용 소모품 수요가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했음을 뜻합니다. 이익의 질도 급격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13.26%까지 하락했던 영업이익률이 4분기에는 22.72%까지 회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수익성 개선의 1등 공신은 바로 고마진 제품인 실리콘카바이드 식제품의 비중 확대입니다. 고부가 가치 제품 위주로 사업 구조가 재편되면서 회사의 기초 체력이 더욱 탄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재무 안정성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2025년 3분기 기준 부채 비율은 48.68%로 매우 낮은 수준을 유지하며 재무적 리스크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자본 유보율은 무려 3711.46%에 달합니다. 자본금의 37배가 넘는 현금을 사내에 쌓아두고 있다는 뜻으로 이는 향후 신규 설비 증설이나 미래 기술 투자를 위한 현금 동원 능력이 매우 우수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다음은 차트를 통한 기술 분석입니다. 2026년 1월 7일 기준 종가는 50,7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4만원 부근에서 바닥을 아주 단단하게 다진 후 가파른 우상향 곡선을 그리며 강한 상승 에너지를 분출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를 자세히 살펴보면 일봉 기준 RSI 지수가 73.95로 단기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상승 강도가 매우 강하다는 신호지만 동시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 욕구가 커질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반면 MACD 지수는 1452.66으로 강력한 양의 값을 유지하고 있어 전체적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 데이터를 통해 세부적인 수급 흐름을 분석해보겠습니다. 30분봉 차트를 보면 금일 장중 고가인 55,500원을 기록한 이후 50,700원까지 눌림목이 형성되었습니다. 과열을 나타냈던 30분봉 RSI가 92.74에서 62.21까지 내려오며 주가 과열을 시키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는 건강한 조정으로 볼 수 있으며 오히려 신규 진입을 노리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5분봉 흐름에서도 장 후반 49,550원 부근에서 강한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며 다시 50,700원으로 회복하며 마감한 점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매물대 분석 결과 현재 주가는 40,820원에서 43,715원 사이에 형성된 주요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했습니다. 이제 주가 위쪽으로는 52,400원 이상이 구간의 매물이 매우 얇게 형성되어 있어 돌파 성공 시 상당한 탄력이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하나머티리얼즈는 반도체 소부장 핵심 기업으로서 실적 회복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기록한 장중 고점 55,500원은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반영된 것으로 철저하게 눌림목을 활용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먼저 신규 매수 전략입니다. 권장 매수가는 49,100원에서 50,000원 사이입니다. 오늘 분봉상 확인된 지지 라인인 49,000원 중반대를 분할 매수 구간으로 활용하십시오. 일봉 RSI가 과열 상태이므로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기보다는 5분봉과 30분봉에서 지지력이 확인된 구간에서 진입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목표가와 매도 전략도 세워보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 오늘의 고가이자 단기 저항선인 55,500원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심리적 저항선이자 round figure 가격인 60만원을 2차 목표가로 설정하십시오. 매도 시점은 일봉상 MACD의 기울기가 꺾이기 시작하거나 30분봉 RSI가 다시 80 이상으로 치솟으며 대량 거래가 터질 때 수익을 확정짓는 분할 매도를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가는 47,000원을 제시합니다. 이 가격대는 30분 봉상 추세의 하단이자 일봉의 이전 지지 가격대입니다. 이 구간을 이탈할 경우에는 일단 비중을 줄이는 등 리스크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실리콘카바이드 비중 확대와 반도체 업황 회복이라는 확실한 성장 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는 철저하게 계획된 타점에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